한번 쭉 도세요. 지금부터 우측으로 도세요. 우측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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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으로. 정면에서 우측으로 해요. 우측, 이차, 우측으로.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한국 지엠 대우차 우인의 송년회 밤. 이제 저물어가는 이제 이천십구 년을 또 이제 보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한 해 진심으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내년에도 더욱더 건강하고 또 번창하시고 또 자식들 잘 되고요. 또 가정의 행운이 만무하기를 빌면서 오늘 저희 행사가 좀 부족했습니다만은 그러나 여러분 가슴에 조금이라도 남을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대우, 한국대우 지엠이 더욱 발전됨을 우리 함께 손을 번쩍 들으시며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 손을 번쩍 드시며 자, 우리 함께 한국 지엠대우 만세 삼창을 하겠습니다. 한국 지엠대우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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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부터는 우리 한혁수 회장님 이쪽으로 가십니까? 자, 한혁수 회장님 오셔 이쪽으로 오세요. 오시고요. 우리 한혁수 회장님을 끼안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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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지금부터 선생님께서 한 분을 껴안고, 껴안고, 껴안고 하시면 됩니다. 껴안고 나가시면 됩니다. 네, 인사하고, 네, 껴안고 이제 덕담 한마디 하면서 이제 가시면 됩니다. 네, 껴안고 아니 선생님을 껴안고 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하고 가고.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계속 껴안고 계속 가는 겁니다. 껴안고 가는, 계속 가는 거예요. 예. 자, 껴안고 갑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모두 사랑합니다. 한국 지엠대우 안으시면서 덕담 한마디 하면서 이제 헤어지시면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내년에도 사랑합니다. 우리의 만남이 다시, 다시, 우리의 만남이 다시 새롭게 이어지면서 여러분의 건강이 기대가면서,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바로 이겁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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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래 이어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응, 응, 잠깐만. 잠깐만.